저녁에는 여호수아 24장 23절에서 28절 말씀을 갖고 믿음 삶으로 증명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저희들이 그 여호수아 24장 19절에서 22절 말씀을 갖고 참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핵심된 내용은 참 믿음이란 그래서의 믿음이 아니라 그래도의 믿음이다. 그 내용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15절에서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그렇게 고백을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근데 여호수아가 그들의 고백을 잠깐 멈추고 너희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할 때 그들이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 속엔 그래서의 믿음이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이 내게 무엇인가 좋은 것을 주었기 때문에 애굽에서 인도해 주시고 광야에서 먹을 것 주시고 원수들을 막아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그 하나님을 내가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주지 않으시면 광야에서 필요를 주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원수를 막아주지 않고 그들에게 고난과 역경만 계속되게 하면 하나님은 너희들이 너희 하나님으로 계속 믿을 것이냐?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모질게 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너희들을 시험할 때도 있고 굶주림에 처하게 할 때도 있고 가난에 처하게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병들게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이민족과 원수들을 보내서 너희들을 힘들게 할 때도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을 믿겠느냐? 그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내 믿음의 현주소를 점검해보자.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그래서 믿는가 아니면 그래도 그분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느냐 하는 내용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래도의 믿음을 가져야 병들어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가난에 처해져도 하나님은 이유가 있어서 나를 가난에 처하게 하신 하나님으로 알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고난에 처해진다 하더라도 그 고난은 하나님이 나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뜻이 있기에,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도다. 아, 하나님이 내 눈을 열어주시려고 내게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하는구나. 이걸 알고 그래도 끝까지 믿는, 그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잠깐 너희들의 믿음을 점검해보라 이야기를 한 뒤에 그래도 하나님을 믿겠느냐 하는 답을 했을 때 백성들이 한결같이 그래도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 고백을 해요. 얼마나 귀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그것이 지난 수요일 날 우리들이 함께 나누었던 말씀 내용 가지고 23절 말씀부터 새로운 여호수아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권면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 너희들이 그래서 믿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믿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니까 정말 대단하다. 그렇다고 하면 너희들이 말하는 그 그래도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고백을 뛰어넘어 삶으로 증명될 때 그것이 참 믿음으로 능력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지난주 말씀부터 우리가 한번 리마인드 한 뒤에 23절, 오늘 본문 말씀인데 23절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해 보십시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그래도 믿겠다라고 고백을 하니까 무슨 당부를 하고 있는가?
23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그래, 너희들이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에 처하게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시고 약함에 빠지게도 하시고 우리에게 시험과 올무와 함정을 놓기도 하시고 원수를 보내고 대적을 보내서 힘들게 하여도 우리들의 믿음이 변치 않고 오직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니까 그러면 너희들이 그렇게 고백한 그 믿음의 증표를 보이라는 거예요. 그 증표가 뭡니까? 너희 중에 있는 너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이방 신들을 제해버리라, 치워버리라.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따르라는 거예요. 여기에 그들 진중, 그들 마음속에 있는 치워버려야 될 것, 그게 뭘까요, 여러분? 그게 살아있으면 결국 그것이 그들 마음속에 또 언젠가는 이방 우상신들을 만들어내고 잘못된 믿음으로 그들을 변질시켜 간다는 거예요. 그걸 치워버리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래서의 믿음을 만들어내는 불신의 뿌리를 얘기해요. 끊임없이 불신의 뿌리는 우리 속에서 그래서의 믿음을 자꾸 만들어내려고 해요. 하나님 그래도 내게 무엇인가 주셔야 그래서 내가 더 믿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그래서의 믿음의 뿌리가 우리 속에 얼마나 깊이 내려가 있는지 몰라요. 이게 우리 속에 살아있으면 어느 순간에가 이것이 우리 속에서 있는 믿음을 다 변질시켜가고 우리의 믿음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이걸 치워버리라는 거예요. 우리를 잘못된 믿음의 길로 이끌어가는 우리 마음속에는 불신의 뿌리가 두 개가 있는데 그게 뭘까요? 첫째는 욕심이라는 뿌리고 또 하나는 낙심이라는 뿌리예요. 왜 욕심과 낙심이 불신의 뿌리가 되는가? 첫 번째 욕심은 어디에서부터 내가 욕심의 사람으로 가게 되냐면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채워주지 못한다라고 생각할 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믿고 기도하고 의지하는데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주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결국 이게 불신 아닙니까? 하나님은 내 인생을 다 채우지 못한다라고 불신의 뿌리를 갖기 시작할 때 내 마음이 욕심에 미혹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욕심은 끊임없이 우리 마음속에다가 어떤 불신의 뿌리를 심어놓냐면, 하나님이 다 채워준다고 했잖아. 그런데 네 인생을 봐봐. 하나님이 지금 다 채워주신 게 이 정도야? 하나님이 다 주신 게 이 정도야? 너의 믿는 하나님은 이 정도 주시는 하나님이야? 이 정도밖에 주지 못하는 분이야? 저 이방 민족이 섬기는 신들을 봐봐. 그 이방 민족이 섬기는 신들은 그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돈, 재물, 건강, 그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주셔서 유대 너희들 나라보다 저렇게 큰 나라가 되고 저렇게 부자가 됐잖아. 하나님이 너에게 채워주시는 것보다 저 이방신이 그들에게 채워주는 게 더 많지 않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목표가 채움에 있게 되면 욕심에 미혹돼요. 믿음의 목표는 채움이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믿어서 많이 채워야지, 이게 아니에요. 믿음의 목표는 하나님과의 늘 동행하는 삶이에요. 믿음의 목표는 결코 채움이 아니에요. 더 가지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들은 믿음을 이유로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믿으니까 더 채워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믿으니까 더 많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믿음이라고 하면 우상적 믿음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불교인이 믿는 믿음이나 이방 우상을 믿는 그 믿는 자들이 그들의 신에다가 믿음을 고백하는 거나 채움이 목적이라고 하면 무슨 차이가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목표가 채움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승천하기 직전 제자들에게 하시는 약속이 채움의 약속이 아니에요. 무슨 약속이죠? 동행의 약속이죠. 너희들이 나를 믿고 참 믿음의 사람이 되면 내가 너희들에게 다 채워줄게, 이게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겠다. 믿음의 목표는 채워지느냐예요. 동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믿는 그 믿음이 채움이라고 하면 채워지지 않을 때 내 욕심에 차지 않는 그 부분이 불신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만들어진 그 불신은 무엇으로 해결하려고 할까요? 내가 어떻게든지 노력해서 더 가져야지. 믿음의 이름으로 인간의 액션과 인본주의가 자리를 잡기 시작해요. 인간의 술수와 인간의 꾀가 믿음의 이름으로 작동하기 시작을 해요. 예를 볼까요? 창세기 27장에 보면 야곱 얘기가 나옵니다. 아버지가 쌍둥이 두 아들에게, 에서에게 이제 내가 너를 축복할 테니까 사냥을 해가지고 별미를 만들어 가져오라 그럽니다. 엄마가 듣고 야곱에게 음식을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보냅니다. 야곱이 알아요. 잘못됐다는 거. 근데 엄마와 야곱이 더 채워야 되겠다 하는데 미혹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를 속이면서도 자기의 채움을 위해서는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 순간에는 채움이 믿음의 목적이 되고 믿음의 목표가 돼버리는 거예요. 창세기 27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자신이 지금 바르지 않다는 걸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워야 되겠다라는 욕심이 그의 마음을 지배하니까 속이는 자가 되는 걸 알면서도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목표는 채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에요. 만약에 이 순간에 야곱과 엄마가 바른 믿음의 정의를 내리고 말씀과 동행하는 거야 하는 걸 알았다고 하면 이런 행태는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여호수아서 말씀이니까 여호수아에 나오는 슬픈 사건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아간의 사건인데 7장에서 하나님이 명한 그 여리고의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간이 그 전리품을 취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이렇게 전투를 하고 수고하고 피 흘리고 땀 흘렸는데 하나님이 내게 채워주신 게 뭐야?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믿음으로 여리고를 돌고 여리고를 다 무너뜨렸는데 결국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뭐야? 빈손 아니야. 아무것도 없잖아. 내 믿음의 결과가 빈손이란 말이야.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채워주지 않는 분으로 인식이 되는 거야. 하나님은 나를 다 채우지 못해. 이 불신이 결국 그의 욕심에 자극을 주고 그 전리품의 일부를 몰래 숨겨서 자기 것으로 삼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의 믿음에 미혹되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불신의 뿌리가 내리게 돼요. 그 뿌리는 욕심이라는 뿌리인데 욕심은 어디서 생기는가? 하나님이 나를 다 채워주지 못한다. 불신이 생기게 되고 그 불신의 뿌리가 결국 자신이 가진 욕심을 이용해가지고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 없이 무엇인가를 쟁취하려고 해요. 그리고 나를 채워줄 수 있는 그 누가 있다고 하면 그게 누구든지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존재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예요. 그게 결국 우상 아닙니까? 두 번째, 그래서의 믿음에 아주 불신의 뿌리가 있는데 그것이 낙심이에요. 낙심. 여러분이 낙심은 어떤 불신에서 나오는 이 불신의 뿌리일까요? 하나님이 다 이루지 못한다, 하나님이 완성하지 못한다라는 불신에 사로잡힐 때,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왜 내 생활은 이렇게 아직 불편하고 어렵고 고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 편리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내 삶은 자꾸 이렇게 불편하고 내 삶은 이렇게 어려움이 끊임없이 이어지지?
하나님이 내 인생을 다 편리하게 완성시켜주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야, 이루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때 불신이 들어와요. 그 불신이 들어오면 우리 마음에 낙심이 만들어져요. 낙심. 아, 내 삶은 이렇게 불편하다가 끝나는 거 아닌가. 내 인생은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만 당하다가 끝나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자꾸 낙심에 빠지게 돼요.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궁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생활은 늘 불편하고 생활은 자기에게 늘 악조건만 계속 이어질 때 불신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낙심이 만들어져요. 여러분, 믿음은 우리들에게 편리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약속해요. 평안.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약속을 합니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얘들아, 너희들이 나의 제자로서 나를 잘 믿으면 내가 너희들에게 편리하게 살도록 해줄게. 그게 아니에요. 편안한 삶을 줄게. 그게 아니었어요. 너희들이 내 제자로 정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면 내가 너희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겠다. 큰 평안을 주겠다. 믿음으로 우리들이 얻는 것은 평안이에요. 평안. 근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믿음으로 무엇을 얻으려고 할까요? 편안함을 추구하려고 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하면 그냥 하늘문이 열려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이 로또 맞은 것처럼 막 쏟아지는 거. 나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않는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않아도 내 인생이 그냥 온갖 꽃길로 변하는 것처럼 편리한 생활. 그것만 추구하고 그것만 바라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이거는 주님이 약속한 것과 코드가 맞지 않아요. 주님은 한 번도 믿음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편리함을 약속한 적이 없어요.
너희들이 나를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세상에서 너희들의 고난과 핍박과 너희들에게 온갖 아픔이 다가오지 편안함이 다가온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신 약속이 뭡니까? 참 믿음의 사람, 참 제자들에겐 내가 평안을 주겠다 약속을 해요. 여러분, 평안은 고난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전도를 갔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돼요. 모진 매를 맞고 그 감옥에서 한밤중에 깊은 어둠 속에 있는데 얼마나 마음이 평안한 줄 몰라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 불편함 속에서 평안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평안이 노래로 변하고 감사로 변하고 찬양으로 변해서 감옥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래도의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도의 믿음을 가져야 우리들은 내 삶에 채워지지 않는 속에서도 자족하는 은혜를 누리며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래도의 믿음을 가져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온갖 고난과 역경을 겪어도 내 생활에 편리한 거라곤 편안한 것이라곤 하나도 없는데 사도 바울이 그 깊은 감옥에서 찬송을 부르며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에 평안이 샘솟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증명하는 게 삶으로 믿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보고 연구 대상이라고 참 이상하다라고 여겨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땅한 삶이에요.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불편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지? 그게 신기의 대상이 돼야 돼요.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궁핍한 중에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중에도 어떻게 저렇게 자족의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있지? 궁금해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갖지 못하면 결국 우리 마음속에 욕심의 뿌리가 내리고 낙심의 뿌리가 내리게 돼요. 욕심은 결국 우리에게 죄를 만들게 하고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원흉이 되지 않습니까? 낙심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낮은 자존감으로, 우리를 불신의 사람으로, 우리를 무기력한 사람으로 만들다가 결국 믿음의 길에서 실족하게 만들어요. 오늘 예배하는 삼성의 모든 가족들은 여호수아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처럼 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내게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래서의 믿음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고 병들어도 감사하고 고난 중에도 확실한 믿음으로 내가 당하는 인간의 모든 악조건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그래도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에게 그 믿음을 삶으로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사람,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